페이스톡 안 할 거야? 여보세요? 뭐해? 내 생각한다고? <laughs> 맨날 해야 된다. 알았지? 나 이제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밥 먹어도 되지? 나 아직 안 갔어. 일 보고 왔어. 아, 화장실 말고 일, 전화. 여튼 나 밥 먹으러 갈게. 그리고 오늘 tracklist 아마 공개될 텐데 기대 많이 하고 너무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. 나도 많이 사랑하고 간다. 뿅.